네, 유남입니다. 어, 또 레이팅 리플레이 가졌습니다. 상대 선공으로 시작됩니다. 근데 삼 세트하고 엔드 하더라고요. 일단 가볍게 유혹 발동에 이제 상대는 뭐 없었고, 매장으로 덤핑한 이후에 형락도 있으니까 뭐 나름 일리 있는 플레이죠. 그죠? 증지 발동에 개막으로 이제 회피해주고, 사실 이러면 또 그 여기서는 알베르가 이제 있으니까 이렇게 말고 쿠엠을 내리는 쪽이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좀 실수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발동을 했었기 때문에 이제 내려놓고 여기까지. 사실 여기까지는 아무것도 없죠. 예, 아까 그 실수 때문에. 근데 형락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뭔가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나왔는데 상대도 증지 들어 안 줘서 그런지 뭐가 안 나와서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 선공이고요. 일소에 뭔가 있으면은 괴로 이제 움직여볼까 했는데 지금 나오진 않았고, 사실 콘다가 있으면은 그런 움직임이 더 가능하긴 한데 괴로 이제 뭐 메르쿠리 짠 다음에 흑일용이 단죄버리면서 특수해가지고 술로 아나콘다 뭐 이런 식이 가능하긴 한데, 아무튼 상대는 포형을 좀 자기 나름대로 낙용을 통과해서 여기 박는 게 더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했나봐요. 뭐 아무튼 묘지로 어쩌다 코스트로 낙인을 보냈기 때문에 이제 카르테시아가 튀어나올 수 있었고, 기뇰로 뭐 할 수 있는 아드 플레이 하고 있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신용용이 필드 남아있으면은 이제 덱, 덱이 안 돌아가면은 이후 전개 때 꼬아지는 건 맞는데, 근데 낙인 단자에 있고 하니까 이제 상대한테 잘만 박히면은 되는 문제인데, 상대는 왼팔의 대가리 갑자기 발동한 뒤에 명추리를 발동합니다. 여기서는 지금 제가 오십 장 덱인 것도 있고 그래서 해봤자 한 이십 장 갈리나 싶으니까 상대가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사실 원래 이십 장 갈리지 않나? 예, 뭐 아무튼 발동에 근데 특수하는 효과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단죄에 막혀서 상대가 서렌. 상대 성공입니다. 증지가 잡혔어서 좋은 상황인데 영수 뭐 영수 전개는 봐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특수한다니까 예, 발동했습니다. 물특수가 먼저 나올까봐 조금 이래저래 했는데 아무튼 상대도 이제 증지 맞춰가지고 이제 이수마수를 꺼내놓는 모습이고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덱에 있는 일적을 찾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없으면 저도 턴을 넘겨야 되고, 예, 안 나왔고 알비온을 나왔고, 예, 복난 깔고 낙인 보내고 근데 안 나왔고, 괴로 사실 매장을 보내놓고 가는 쪽이 좀 더 맞는 표현인데 복난 일드로를 보려면 예, 아무튼 그래서 했더니 와, 나왔어요. 되게 응답해줬다. 예, 발동에 이후에 상대 거가 이제 함정이나 이런 거 포형이나 이런 거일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단죄를 버렸습니다. 금지된 일적으로. 예. 핑검용 통과했고, 여기서는 이제 뭐 매장으로 갈 덤핑하고 덤핑하고 또 뭐 크로우나 이런 거 케어해서 비극으로 가능하면 째주고, 활동에 코스트로 둘 다 쓰고 싶지 않으니까 낙인용화 퍼오는 건데고요. 예. 바리피를 꺼내서 이제 킬각 볼 수 있겠다 싶어서 썼는데, 아, 아쉽게도 신락인이었으면은 이제 킬각을 다 볼 수 있겠지만, 그럼 또 그렇게 쓰면 일자로 못 뽑았겠죠. 예, 아무튼 개기일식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됐고, 개기일식으로 두 장 들어보는 상황. 그리고 형락으로 이제 뭐 이래저래 하려 했는데 뭐 통과됐고요. 정령수사를 미리 제외로 째놓는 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이제 좀 들긴 합니다. 예. 둘은 이제 뭐 저렇게 해놓고 발동을 하는데, 어차피 어둠이 깨지기 때문에 프로토스 때문에 둘로 깨놓고요. 예, 효과 발동했지만 여전히 안 통하는 건 마찬가지고. 제가 여기서 할 거는 그래서 지금 턴에는 이제 어둠 속성이 못 나오고 낙윤도 무명자로 이제 제외, 제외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낙윤으로 잡아먹는 거는 못하고, 기염으로 상대 턴에 빈검을 살려가지고 프로토스를 째놓는 게 이제 저한테 이제 저걸 깔끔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죠. 계속 어둠 찍으면 답이 없으니까. 그리고 레라 여기다 찍고, 그런데도 상대 뭔가 열심히 많이 하더라고요. 예, 일소해서 뭐 어쩌저째 막 어쨌든 덱에 있는 파츠들을 전부 꺼내온다라는 거 정도밖에 이해 못하겠어요, 영수는. 딱히 움직일 필요성을 못 느껴서, 예, 그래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진짜 많이 한다, 그죠? 장로도 찾고 이제 여기까지 하는 상대.
아폴로사 엔드를 하는 모습입니다. 알보레나투스 막히고, 여기서는 특수 말고 패로 가져오면 좋았었는데 이제 그렇게 됐고, 상대가 근데 대뜸 여기서 draw phase 빙검을 치워줘가지고 저 둘을 잡아먹을 수 있는 상황이 생겨서 낙인 발동에 상대가 저는 사실 이걸 쓸 줄 알았거든요. 상대 턴에 제외한다? 근데 신락인인데 이걸 쓰더라고요. 뭐 아무튼 맛있게 먹고 음, 뭐 이겼습니다. 그렇게. 그리고 이제 선공 잡은 상황. 뼈가 괜찮죠? 루벨리온으로 살로니를 가져와서 살로니를 코스트로 하면은 포영이 박혀도 이제 낙용에 닿을 수 있는 상황. 근데 안 박혔고요. 발동에 증지를 만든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진염용 착지를 하고 흑일용 할 걸 아직 안 썼기 때문에 골라서 쓸 수 있는데 기염을 가져다 쓰면 좋겠다 싶어서 기염을 가져와서 이제 드래곤족을 코스트로 하고 묘지에 낙윤이 있으니까 이제 형나까지 쓸 수 있는 상황이 됐죠. 카르테시아도 겸사겸사 회수하고 상대는 센츄리온. 여기서 이제 통과시키면 사실 메르쿠리에가 맛있게 쓸 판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발동을 했는데 상대 덱매수가 조금 두껍고 수상하죠. 예, 원제보가 나오고 이후에 나온 다음에 특수하는 거에 맞춰서 같이 하면은 아드 손해가 없으니까 발동했는데 지명자 박힌 거에 이제 형나. 사실 여기서 이제 주의할 거는 뭐 이후에 나오는 뭐 플랑이라던가 이제 그런 거에만 빈검 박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상대 움직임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여기서 리나로 빈검을 찍는데 여기서 빈검으로 발동을 했을 때 체인에서 리나가 도망가게 되면은 필드 상대 몹 찍을 게 없어가지고 어 빈검을 셀프로 찍거나 아니면 진입용을 찍어야 되는데 빈검을 찍게 되면은 상대에 의해서 제외된 게 아니기 때문에 파괴되는 유언 효과를 발동 못하고, 진영을 찍게 되면은 뭐 발동은 할 수 있겠지만 그리고 또 직접 공격은 안 당해서 그것도 나름대로 좋긴 좋겠지만 저 나름의 아드 손해가 있다고 판단이 들어가지고 어 마그나우트 효과 발동이 안 되긴 하지만 마그나무트를 내려가지고 마그나무트를 빈검용으로 고르는 식으로 골랐습니다. 여기서 상대 묘지에 있는 링크리보를 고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사실 링크리보가 튀어나와가지고 그것도 어, 나름대로 답이 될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메르쿠리를 찍어가지고 메르쿠리에 제외된 효과를 받아서 아드버리로 쓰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상대 이제 원드로 보고 루벨리온 뭐 해보고 하는데 이래저래 해보지만 뭐 상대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나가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선공인데 보시면은 페어 잘 나왔죠. 어둠이 두 장에 메르쿠리의 활동 하려 했는데 이제 우라라. 어? 그러세요. 이제 바로 어둠의 유혹은 무시무시하게도 이제 턴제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발동해줍니다. 네, 제가 찍어주고 심지어 드로우된 게 매장이어가지고 완전 대박이죠. 매장으로 나와주고 발동에 뭐 없고요. 예, 낙용 통과 시 없고요. 네, 이러다가 상대가 아 하면서 나갔죠. 예. 다음에는 낙용에 써라. 사실 낙용 써도 지금 박았을 거겠지만, 예, 그렇게까지 해서 뭐 또 열심히 올라왔습니다. 전에 거가 아마 이거였던 것 같은데 거기서부터 이렇게 쭉쭉 잘 올라와서 자, 한 이 점 언저리 좀 모자란데 아무튼 천오백 복구했죠. 예, 복구했습니다. 낙인으로만 복구했습니다. 예, 참 감사하게도 잘 됐고요. 어, 덱리는 그대로 썼던 것 같은데, 예, 바꾼 거 없이 그대로 썼던 것 같고, 고민이 되는 부분이 조금 있다면은 어, 이 복낙인 자리 대신에 그 잔각을 넣는 거가 고민 좀 되는데, 근데 잔각 넣는다고 여기서 이제 덤핑 value가 그렇게 막 급격히 좋아지냐? 사실 그런 덱리는 또 아니라서 참 고민이 많이 됩니다. 단죄가 두 장인 것도 아니고. 예. 지금 여기서 복낙인 자리에 잔각일 경우에 뭔가 처리가 되는가에 대해서 볼 때는 음... 안 나오네. 자, 복낙인이 뭐 아, 이거 안 나오는데 아무튼 예, 뭐 나름 나름 아무튼 초동률 잘 나오게끔 해서 짜속 짠 거예요. 예. 잠깐에 우라라 막힌 다음에 다른 거 나가면 좋겠지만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예, 다음에 이제 더, 더 높이 올라가 볼게요.